바, 바다에 있을 때 맞는 건가 저거?
야, 갤리선 쫓아간다.
여기서 움직이네. 어, 수락이 뭐지?
진짜 됐다.
아, 이 와중에,
저쪽 배에 수락이
에?
어, 저 어디가?
이 와중에 고양이 겁나 귀여워.
어?
돛에 그려진 고양이 진짜 귀엽다. 오빠, 쏘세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오, 맞았어.
맞았다.
어, 뭐야? 리안이 떨어졌나?
아니, 로, 로고 어땠던데?
아, 진짜요?
응.
아, 아, 튕겼나 보다.
튕긴 건가? 오빠 배 돌려드릴까요?
맞다.
그냥 냅둘까? 튕겼, 튕겼대.
우리 저쪽 배랑 너무 멀다.
네.
<laughs> 어! 쟤 어디가?
어, 귤색.
어, 어그로
헐, 우리가 억울하네?
뭐야?
오빠 쏘시죠?
갈게요.
솔밭에서 너무 멀다, 우리. <clears throat>
예.
예. 아, 우리 너무 즐거운데? <laughs> 우리
어?
안 돼.
이제 와서 우리를 어그로를 잡았단 말이야?
오, 저거 맞나?
맞았다가.
오.
맞았다.
어? 근데 계속 가만히 있을, 있을 거예요?
어.
누나 돌아야지.
아, 진짜요?
<laughs> 귀찮아.
가면 너무 아프, 아프지 않아요?
누나 남자군요.
오빠, 우리.
아니, 가만히 놔둬도 돼. 수리하면, 수리 다 달라붙으면 되니까. 괜찮긴 해요.
그래.
어, 개 맞췄다.
내가, 내가 가만히 있어줄게.
온다. 레스, 이 방향이
좀 더 앞으로 갈까요?
어, 우리 반 맞아? 오빠 반대쪽!
여기 건데? 여기? 아, 여기가 아니- 아, 괜히 갔어.
어, 아니다.
맞았다.
아야야야. 아야야야.
<laughs> 규리 오빠 기 핏가이. 어, 써요, 써요.
귤이 색깔, 귤이.
<clears throat> 리안이 로그인했다.
아야, 안 맞아, 안 맞아.
어딨지?
안 맞아?
각, 각도가 앞으로 좀 가야 돼.
리안, 리안이 태우고 갈게요.
응.
오, 맞았다.
리안이 어디 갔지?
멀죠?
어, 됐어. 체스가 이네.
우와, 안 맞았다.
그, 안 맞았다, 또.
그냥 엄청 즐거워하죠.
또 맞았다.
리안이.
안 돼, 우리 가고 싶어.
리안이 어딘가 있을 텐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귤 색깔 됐다.
나쁜 놈.
색깔.
예.
맞았어요?
귤 색깔.
안 맞았지?
됐다. 모른다.
얘 어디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laughs> 열심히 오고 있다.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온다. <laughs> 헤엄쳐서 온다.
이쪽으로 와.
근데 얘, 얘는 어디 갔대?
아레나 가요?
저기.
어.
됐다, 됐다.
써요!
예, 맞았다.
아이, 에이, 도망갔는데.
이걸 맞췄다.
어?
<clears throat>
아, 안 맞았다.
아, 오늘 라탄고 보내놓으면은 스테디움 지식 한번 얻어봐야겠다.
뒤로, 후진, 후진,
음, 맞았다.
빠꾸, 빠꾸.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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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주황피.
저 어디가, 저 어디가, 너무 멀리 가.
됐어. 아이.
너무 멀리 가.
우리는 솔라베를 돌면서 솔라, <laughs> 솔라랑 같이 맞는 걸로 하죠.
맞았다. 당근 색깔, 당근 색깔, 당근 색깔.
헐,
이게
완전 잘 피해.
솔라베를 뱅글뱅글 돌면서 솔라랑 같이 동반 자살.
맞다. 포 쏘시는 분들, 포 쏘시는 분들 줌짓.
아, 맞다.
아, 맞다.
오빠 주문서.
어차피 내가 못 먹는데.
아, 그러면은 막타는 저쪽 배로 넘기는 걸.
막탄 막탄은 저쪽에 저쪽 배에서 잘 치기 때문에.
막타는 갤리선 중에.
에잉?
줄짓은 해 놨다마는.
왜 이렇게 안 맞지?
어, 뭐야, 얘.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왜? 포가 근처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지금.
내 맞춘다. 왔다.
저 배, 저 배 쫓아가는 거야? 또 우리 배야?
맞아. 우리 배 따라온다.
맞,
우리 배 따라온다.
아,
앞으로 가.
맞았다, 맞았다.
진짜.
없다.
네.
돌리고, 돌리고,
지금 각 좋다.
아, 맞았다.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됐다.
야, 어, 모기다.
정면.
모기다, 모기.
맞았다.
그 모기는 다 있다.
에이? 아, 못 잡았다.
모기는 다.
엥? 와,
좀 세워좀, 좀 세워주세요.
오빠,
어?
망했다.
오빠 저 갤리선을 쏴요.
아, 왜 우리야?
<laughs> 갤리선을 쏴. 어, 맞은 것 같은데?
맞췄는데 맞췄는데 물에 들어갔어 씨.
여기야? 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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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이.
어, 어디로 가?
솔라배 가는데?
왜 나한테 오니?
저 어그로 막 지멋대로네.
어그로가 이제 지 멋대로네.
와,
지치고 싶은 배를 막 치네.
와,
예, 맞췄어. 음.
어, 됐다, 됐다. 각 좋다. 각 좋다.
어, 우리 배 오는데, 우리 배 오는데.
아, 치, 안 돼, 야.
어, 아, 좀 짧았나?
우리야?
우리 배 왔어. 아이고.
어, 바닥에 고용 완료.
아, 바닥이 있어서.
바닥이 없나?
어, 나
쭉쭉쭉쭉쭉.
바닥이, 바닥이, 바닥이 어디지?
맞았다.
세렌디아 일 차에 있네?
어, 빨간색,
좀 정말 싫 우리 배, 우리 배, 우리 배.
다운색.
음, 바다가, 사냥 중이야? 바닥이 지금 없나?
네, 바닥이 없어요.
어, 아.
어,
<laughs>
어디로 가, 쟤.
어디로 가는 거야?
어, 맞았다.
바닥이 누구 죽이고 있는 거야?
어, 다들 다 잘 맞추, 잘 맞추셨는데?
아.
아, 아, 못 맞춘 줄 알았는데 자꾸 맞아.
네.
이상하네.
오지마!
위에 솔라배 있다.
응, 알아요.
온다, 온다.
어, 이번에 우리다.
누가 비빈데? 어, 부딪힌다.
맞았다.
부딪힌다, 부딪힌다.
우리 아닌가?
맞아, 우리 뒤에 있어.
빨간색, 완전 빨간색.
어, 한 발만 더 맞추고 나 안 되겠네.
어, 어. 우리 배다, 우리 배다.
네, 네, 쭉 돌릴게요.
야.
아니, 갤리선 따라가는 것 같이 하다가 왜 우리를 쳐.
이거 완전 지, 지 맘대로네요.
우리대로 아.
어, 안 맞았다. 똑똑한데, 이거 잘.
위자드 키울 땐 당해본 적이 없어?
어, 한 대 맞았다.
맞췄다, 맞췄다. 아. 우리 뒤쪽에.
네. 저리로 끌고 가자.
어, 잘 맞았다, 이번에.
어렵다.
완전 빨간색.
어, 완전 빨간색이야?
중집하세요. 중집.
이제 나는, 아, 중지가 안 챙겨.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어?
어, 근데 우리가 먹었다. 뭐야, 근데 막타를 더,
어? 어?
어?
우리 또 먹었어.
또 나왔다.
오, 오, 또 먹었어. 먹었어?
<laughs> 일억짜리 또 먹었어. 헐.
우와, 이 뭐야? <laughs>
오,
우와, 왜 이래요?
소실 해자.
바닥이, 잠시만, 지금 세렌 일체에 있는 부대장들 누구 있어요?
어, 근데,
흑듀.
음.
어, 뭐, 먹은 게 안 올라오지?
아, 팔랑아, 바닥이 갱신만 시켜줘.
호랑이가 해준.
어, 우와.
어,
백삼십일 개.
마리오나 배 수리해야지.
지금 누구, 바닥에 누구 비빈다는데요? 누가?
우와.
야, 뭐 이렇게.